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은 스피드 다육에서 왔습니다. 스피드 다육에서 온, 어, 요 아이는 라피네 철화입니다. 이번에 라피네 철화가 정말 묵둥이가 왔는데요. 어, 두 가지 버전입니다. 만 원짜리랑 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랑 만 오천 원짜리랑 사이즈는 별 차이 안 나는데 이렇게 좀 쌩얼이 들어있어서 좀 예쁜 그런 아가들은 만 오천 원이고요. 쌩얼이 없는 아가들, 그런 아가들은 만 원, 사이즈는 더 좋은 아가도 만 원인 그렇습니다. 원래 가격이 똑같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사장님이 진짜 착하게 완전히 그, 어, 라피네를 많이 데리고 온 것 같아요. 그런 거고, 다음에 이 아이는 티모스 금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이 아이 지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티모스 금 사이즈 너무 좋고 너무 예쁜 이 아이 육만 원짜리고요. 지름이 대략 한 십삼 센티미터 하네요. 요 티모스 금은 저도 한 번도 안 키워본 아가입니다. 오늘 이 아이 어, 두 아이 언박싱 하자마자 이렇게 아이고 분갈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 요 라피네는 하엽이 장난 아니라서 하엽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티모스 금 먼저, 어, 흙을 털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물 먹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완전히 빵빵해 보이는데 그러네요. 젖었습니다. 음, 아마 여러분들이 받을 때쯤이면 좀 많이 마르지 않았을까 싶고요. 지금 보니까 뿌리도 엄청 실해 보이죠? 뿌리도 건강해 보입니다. 뿌리도 건강해 보이고, 요 티모스금은 예전에도 육만 원이었었는데요. 그땐 얘보다 더 작았던 것 같아요. 어머, 러블리 어떡해. 러블리 신봤다. 밑에 애기가 있어요. 신봤다. <laughs> 요즘 티모스가 가격이 엄청 고한데 이럴 수가. 이게 뭔 일이야. 세상에 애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러블리 시-, 신봤어요. 신봤어요. 요 티모스금 비싼데 이렇게 애기가 하나 나오고 있을 줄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복권을 하나 사야 되나? <laughs> 흙은 요 정도만 털고 그대로 넣어주겠습니다. 음, 신난다. 오, 흙이 너무 많아. 흙을 좀 버리고요. 자, 다음에 라피네 철화 한번 흙 털어볼게요. 얘는 진짜 무거워갖고 하엽이 장난, 와, 밑에, 요 밑에 이거 뿌리 보이나요? 와, 이게 뭔 일이야. 와, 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 완전 묵둥이에요. 일단은 밑에 하엽을 먼저 떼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 라피네 철화는 하엽 떼다가 하루가 다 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하엽이 어마무시합니다. 요 라피네 철화, 아마 라피네 철화는 하엽은 서비스로 같이 보내줄 거예요. 사장님 이거 하엽 뗄 시간 없거든요. 하엽 떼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습니다. 하엽 떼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은 라피네 철화입니다. 이쁘지요? 너무 이쁩니다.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 대박.
지금 이렇게 하니까 완전 목대도 좋은데요? 목대도 너무 좋은 라피네 철화입니다. 세상에. 자, 하엽이 사이사이에 엄청납니다. 와, 여기, 여기 보이나요? 여기도 하엽이 장난 아니죠? 와, 잘못하면 잎장 다 떼, 떼질 것 같아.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도 하엽이 잔뜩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엽을 떼보면 바디도 완전 핑크핑크합니다. 완전 찐목둥이, 찐목둥이 라피네 철화입니다. 요 라피네 철화가 진짜 완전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쁩니다. 요 라피네 철화도 예쁘고 그 화이트팜 철화도 진짜 예쁘게 물들어요. 와, 속에까지 막 그냥 핀셋이 들어가는, 그냥 감으로 잡아 뜯는데 <laughs> 하엽이 막 나오네요. 지금 위에서 봤을 때 이게 전부 다 하엽이거든요. 요거 와, 엄청납니다. 예. 와, 장난 아니다. 지금 하엽이 끝도 없이 나와요. 끝도 없이. 끝도 없이 나오고 있는 하엽입니다. 와, 장난 아니야. 와, 하엽 장난 아니에요. 와, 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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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자, 장난 아니죠? 하엽이 장난 아니네. 하엽이 장난. 와, 하엽만 살짝 떼줘도 깔끔해지고 있습니다. 틈이 좀 생기네. 하, 하엽을 떼주니까. 장난 아니지요? 응? 와, 장난 아니다. 진짜 하엽이. 하엽을 떼도 떼도 끝이 안 날 것 같은데요? <laughs> 세상에. 하엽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다 하엽이에요.
속에 전부 다 하엽. 음, 세상에. 하엽이 엄청난데요? 여기 지금 보면 이런 사이사이 요것도 다 하엽이거든요. 요런 거 아주 세심하게 떼면은 여기 이런 것도 전부 다 하엽이에요. 요렇게 요런 것도 다 하엽입니다. 오, 이쪽, 이쪽에도 이런 것도 다 하엽이죠. 요 정도만 떼도 아까에 비하면 엄청 깔끔해졌죠. 사이사이에 시커멓던 거 다 빼줬습니다. 아직 깔끔하게 안 됐어요. <laughs> 정말 라피네 받으시면, 아이고 입장 부러졌네요. 하엽되는 재미까지 덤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엽은 선물, 하엽은 서비스로 딸려갈 것 같지요? 하엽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대박. 와, 이제 이 정도 했으니까 흙을 털어볼 건데요. 뿌리도 어마무시하고요. 얘가 완전 목둥이라서 꼭 가루깍지 뭐 이런 거 있을 법도 한데 안 보이네요. 왠지 가루깍지가 있을 법도 한데 안 보이네요. 와, 여기 목대, 목대 밑에도 막 하엽이 있네요. 흙 속에도. <laughs> 저기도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보면 목대가 엄청 튼실해 보입니다. 목대가 엄청 튼실해 보이. 와, 여기에도 하엽 있는 거 보이죠? 와, 장난 아닌 아가들입니다.
와, 뿌리 장난 아닌데요? 뿌리도 생각보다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죠. 엄청 묵둥이라 뿌리 안 좋을까봐 걱정했는데 뿌리도 괜찮고 하엽대주니까 미모 뿜뿜합니다. 와, 여기 테이블을 좀 정리하고 해야 될 것 같지요? 와, 장난 아니야. 자, 오늘 분갈이는 음, 다 재활용 화분입니다. 무언가를 분갈이했다가 여름에 다 빼고 화분만 남았었던 아이고요. 여기는 서인경 화분이고 요거는 선물레 분이죠. 여기에다 라피네철화, 여기에다가 티모스금을 해주려고 합니다. 어, 깔만 깔았고요. 이제 여기는 음, 물마름 통기성 좋은 숯불로, 요 티모스금은 생각보다 이게 화분이 좀 커요. 그래서 배수를 조금 더 조금 넉넉하게, 얘는 아, 에오니엄 분갈이 해줘도 예쁠 것 같은데 제가 티모스를 좀 예쁜 화분에다가 해주고 싶어서 선택했고, 여기는 라피네 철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흙은 사랑이로 합니다. 스피드 다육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랑이에요. 자, 라피네 철화 먼저 해볼까요? 라피네 철화는 여기 핑크핑크한 서인경 화분에 해보겠습니다. 요 화분이 딱히 어디가 앞이야? 아, 여기가 앞이구나. 어머, 여기가 앞이었는데 제가 뒤인 줄 알고. 자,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놓고 이렇게 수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딱 맞을 것 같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 콩콩콩, 아, 콩콩콩 해주고 쑥쑥이도 한번 해볼게요.
흙은 충분히 들어간 것 같고요. 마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넣어줄까? 여기가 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주고 마사를 넣어보겠습니다. 아, 마사를 뽀얀 마사를 써야 되는데 뽀얀 마사 다 써갖고 옛날에 쓰던 마사를 가져왔더니 조금 마사 색감이 마음에 안 드네요. 자, 자, 이렇게 해서 마사를 넣어줍니다. 음, 예쁘네. 라피네 철화입니다. 라피네 철화. 이름표 꽂아주고 다음에는 티모스금 해볼게요. 티모스금 사이즈 너무 좋은 티모스금. 자, 이렇게 해주고 애기가 나오고 있어. 대박. 애기 나오는 거 몰랐습니다. 완전 신봤어. 세상에. 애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얘가 사이즈가 커갖고 애기 나올 때가 됐나 봐요. 예전엔 정말 여리여리하고 좀 작은 아가도 육만 원씩 했었는데 사이즈가 엄청나고, 제가 알기로는 요, 요 아이 종자를 진짜 엄청나게 좋은 거를 재배농가 사장님이 사다가 얘를 이렇게 늘렸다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응? 이렇게 해주고 슉슉이 한번 해주겠습니다. 음. 이쪽에 애기가 있어요. 앞에, 앞쪽으로 애기가 있어서 이렇게 해주고 마사 한번 넣어볼게요. 마사. 애기 있는 쪽에 살짝 쿵 마사를 조금만 덜 넣어주고요. 뒤쪽은 좀 충분히 마사 넣어주고 엉덩이 뽀송하게 엉덩이 밑에까지 마사가 잘 들어가게 넣어주는 것도 좋아요. 음, 예쁘다. 됐어요, 됐어요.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애가 너무 뒤에 있었구나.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이렇고요. 어, 상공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예쁘죠? 이 티모스금 정말 금이 삼 번 금으로 잘 들어있어서 너무 예쁘고 핑크 색감도 너무 사랑스럽죠? 이 아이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